자, 2019학년도 자, 수학능력평가 자, 공간도형 자, 19번 문제지. 자, 문제를 읽어보면은 뭐 내용만 알면 간단한 문제지. 간단한 문제이고, 자, 그림에서 읽어보면은 자, 저기 CDH 넓이는 자, CDH가 자, 개략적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은 CDH, 자, CDH가 자, CDH 이 부분이지. 자, CDH란 게 요 부분이야. 자, 요 CDH가 저기 BCH가 요 부분이야. 그러니까 요 BCH가 요 부분 있지. 요 부분의 넓이를 S라고 놓으면 여기 있는 CDH는 그거에 몇 배로 해서 3배라고 했지. 그럼 여기를 내가 CBH, 자, 삼각형 CBH를 S 놓으면은 얘는 자, 3S가 되겠지. 3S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DBH, 자, DBH가 다시 여기 넓이에 2배가 된다 했으니까 2S가 되겠지. 요 2S가 된다 라고 했을 때, 자, AH는, 자, 요 AH 높이는 3이 된다 했으니까 요 높이는 3이 되는 거지. 3. 3이 됐을 때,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은, 자, 다시 BD의 중점, 개략적으로 한번 읽어보자. BD의 중점이 여기란 말이야. BD의 중점을 내가 여기로 놓으면은 여기를 잠깐 내가 M이라 놔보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C하고 M을 이렇게 연결을 해. 자, 연결하면은 중점이라 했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 요 길이는 같게 될 거고. 자, 그랬을 때, 자, 요 H라는 점에서, 자, C, 자, H라는 점에서, 자, 선분, 자, 점 A에서, 자, CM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 했지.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릴 거야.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는 거를 우리가 뭐라 하죠? 여기를 Q라고 했을 때 질문은 AQ의 길이를 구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삼수선 정리가 보여야 돼. 기본적으로. 자, 빨간색 표시하면 요 AH, 자, 수선의 발이지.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했으니까 지금 자, 삼수선 정리가 이렇게 보여야 돼. 자, 그럼 어차피 여기는 AH의 길이는 가르쳐 줬으니까 우리는 요 HQ 있지. HQ의 길이만 구하면 이게 삼수선 정리 되는 거지. 자, HQ의 길이만 구하면 당연히 AQ는 나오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모양을 이제 자, 구할 건데, 뭐 기본적인 내용들 몇 개만 알면은 금방 할 수 있단 말이야. 일단 우리 도형의 성질 중에서 이런 게 있어. 혹시라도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자, 뭐 이걸 뭐 중학교 도형이니까 당연히 알겠지.
자, 삼각형을 이렇게 나눴을 때 밑변의 길이가 만약에 밑변 길이비가 A 대 B가 되면, 그러면 왼쪽에는 얘랑 얘랑 넓이비도 마찬가지로 뭐가 돼? 얘도 A 대 B가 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점을 하나 잡아서 이렇게 연결해 보자. 그래서 마찬가지야. 자, 이렇게 잡아도 요 부분의 넓이하고 요 부분의 넓이도 마찬가지로 A 대 B가 돼. 항상 A 대 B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증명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걸 S1이라고 이걸 S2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S1과 S2도 길이비가 A 대 B가 된다. 자, 이런 기본적인 어떤 중학교 도형만 알면은 이 문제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가 되어버리지. 자, 그러면은 이거를 자, 어떻게 하냐면 다시 한번 이제 그림을 밑면만 다시 한번 그려볼 건데, 밑면을 다시 한번 좀 그려보면은 이렇게, 자, 정삼각형을 하나 그려보자. 이렇게 하나 그려보면은 이런 모양 돼가지고, 자, 여기를 뭐 B, 이쪽을 똑같이 할까? 그냥 CD, 여기를 CD로 놓자. CD를 여기다 이렇게 CD 놓고, 그럼 여기가 B가 된 거 맞지? 자, 그러면 다시 질문에서 지금 여기 보면은, 자, 아까 우리가 여기가 지금 CB, 이 모양 잘 봐야 돼. 자, CBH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BDH가 1대2가 된다 했지? 그리고 선을 쭉 연결해 버리면 얘가 1대2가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선을 연결하면은 대충 연결해 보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 H라는 점이 여기다 쳐. 자, 여기다 있다고 치면, 자, 방금 했던 그 정리에 의해서, 자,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가 지금 BCH 맞지? 여기 BCH, 여기가 지금 S로 놓으면은 여기가 지금 뭐가 되니까, 자, 여기가 이 S 대 2S가 되지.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도 몇 대 몇이야? 여기도 1대 누가 돼야 돼? 1대 2가 돼야 돼. 자, 그럼 다시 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1대 2가 돼야 되는데, 자, 여기가 3S가 될 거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야. 여기 3S 될 거니까, 아, 여기도 S고 여기도 2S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는 끝나버린 거지. 뭐 끝나고 이제 잠깐 색깔을 넣어서, 자, 여기를 우리가 H 놓자. 요 점을 H로 놓으면은, 자, 그러면 어차피 한 변 길이가 얼마였으니까, 한 변 길이가 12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요 길이가 이제 8이 되겠지. 이제 이거 1대1 하지 말고 지워서 여기를 8에 놓고 여기를 4. 자, 8, 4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또 SS고 같으니까 여기랑 어떻게 돼? 길이가 당연히 같아지겠지. 이렇게 넓이가 같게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요 H가 바로 여기 우리가 잠깐 뭐로 놔볼까? 여기를 잠깐 뭐 ABC니까 여기를 뭐 잠깐 2로 놔보자. 요 점의 좌표를 내가 잠깐 2로 놓는다 그러면은, 자, 여기는 요 H는 BE의 뭐가 돼? 중점이라는 사실도 나올 수가 있지.
자, 우리는 이 문제에서 지금 여기는 저기 뭐야, HQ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럼 다시 또, 자, 아까 자, B하고 D의 중점, B하고 D의 중점을 잡아서 뭐 이쯤에 있다 치자. B하고 D의 중점을 여기다가 M이라 놔가지고 색깔을 이렇게 쭉 자, 이거를 빨간색으로 표현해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중점이니까.